자, 오늘 새벽에 주시는 말씀을 이제 받습니다. 오늘은 잠언 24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요. 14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14절 함께요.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새벽에는 설교 제목을 내 입의 꿀보다 더 단 말씀 제목의 은혜를 좀 나누고요, 기도하겠는데, 오늘도 두 가지 말씀의 진리를 우리가 붙잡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죄에 대한 관점에 대한 하나님의 관점과 우리의 관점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겠는데, 이런 말씀의 진리예요. 하나님은 어떤 적극적인 범죄, 고의적으로 짓는 범죄뿐 아니라 이 소극적인 무관심, 이 게으름도 우리에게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을 좀 우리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볼게요. 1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몰랐다고 핑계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마음의 동기까지 정확히 보신다는 거죠. 너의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자, 우리는 생각하기를 큰 죄가 있고 작은 죄가 있을 거라고 사람들은 보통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는 중죄가 있고 경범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벌, 형량도 달라지는데, 자, 이 12절 말씀을 이해하려면 어저께 읽었던 11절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 살육을 당하게 된 자. 어제는 그 말씀을 저는 이게 전도에 대해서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나눴는데, 근데 그 이어지는 12절을 쭉 읽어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행위가 있기 전에 마음의 동기까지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기에 비추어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다. 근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어떤 고민이 됐냐면, 이 11절, 12절을 읽으면서 이 사람이 무슨 대단히 심각한 죄를 저지른 게 아니에요. 뭐 물건을 훔치거나 살인을 하거나 이런 어떤 죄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뭐 그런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뭐 기뻐하거나 해를 가한 사람도 아닌데, 근데 이 12절은 단순히 이거예요. 어떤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외면했을 뿐이에요. 근데 생각해 보면 우리가 전도를 게을리하는 것도 이 죄에 해당될 수 있겠다. 나만 구원받으면 뭐 오케이라는 거죠. 근데 주님은 거기서 한 걸음 나아가라는 거예요. 절대 누군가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말고. 근데 어려움 중에 최고 어려움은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어떤 흉악한 죄만 저지르지 않으면 괜찮지, 이 정도면 내가 괜찮은 사람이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칭찬을 받을 수가 없다라니까. 오늘 12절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대단히 큰 죄를 저지르지 않았어도 소극적인 무관심, 아이 뭐 내가 뭐 굳이 신경 쓸 필요 없겠지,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되겠지, 그리고 어떤 게으름, 이것도 주님 보셨을 때는 굉장히 심각한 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의 거지 나사로 비유에서 보면 부자가 그 본문에서는 부자가 지옥 간 이유를요, 그 나사로를 돌보지 않은 것 때문에 그렇게 갔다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물론 그 본문에 대한 해석은 굉장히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그런 어떤 그 가난한 나사로가 이렇게 구걸을 하고 있을 때 그 부자는 못 본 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가난한 누군가에게 적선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뭔가 그들을 돌보지 않았다고 사회법에서는 그렇게 죄를 다루지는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그것도 굉장히 엄한 죄를 졌다 말씀을 하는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 10장에도 보면 강도 만난 자의 이유, 본문 기억나시죠? 그때 말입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 앞에 제사장이나 레위인은요, 그가 처한 공경당한 것을 그냥 못 본 채 하고 지나갔다고요. 왜 그랬을까요? 귀찮은 거거든요. 내가 이 사람을 괜히 도와줬다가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얼마나 내가 많이 뺏기겠어요. 그냥 무관심하게 지나갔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내가 어떤 시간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아유 귀찮고 내가 뭐 이거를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의 어려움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가. 누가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이 잠언이 그 주제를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어떤 무관심, 또 이렇게 비정한 마음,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 그런 마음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파수꾼의 사명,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는 밤새 잠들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적이 침투해 오지는 않을까 지키는 파수꾼의 사명이 있는데, 근데 그 파수꾼의 사명 중에 하나가 내게 주신 사명을 게을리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그 핏값을 찾겠다고 주님 말씀하시거든요. 그 말씀이 어디 있냐면 에스겔 3장 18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에스겔 3장 18절에 보면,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것도 전도할 때 굉장히 많이 인용되는 말씀이죠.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을 전해야 될 그 대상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주님이 그 핏값을 내 손에서 찾는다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여기에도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누군가를 도와야 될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할 수 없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늘 제가 말씀드렸지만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 이상의 어떤 것을 주셨을 때 그것을 나의 유익만을 위해 쓰지 말고 반드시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들이 있거든요. 그들을 향하여 그 섬김의 손길을 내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주님이 그 손길을 복을 주시지만 그러지 않으면 핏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다. 저는 그 말씀을 그렇게도 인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님 주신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냐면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파수꾼의 사명을 주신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 자신도 잘 지켜야 되겠지만 또 우리 주변에 우리가 마땅히 섬겨야 될 이들을 섬기지 못한다면 오늘 말씀은 반드시 엄중한 책망을 하나님께 받게 될 거다. 그러니까 나 혼자 깨끗하게 살면 되지, 나만 의무를 다했으면 되지, 여기서로 이렇게 만족하지 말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이 있거나 또 어려움을 당한 이들이 있으면 꼭 내가요 어떤 재정적으로 돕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고 그를 위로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섬김이라고 보거든요. 우리가 그 영적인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의 진리도 좀 나눌게요. 자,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인생을 살리는 이 영약이 된다. 이 말씀을 좀 나눌게요. 자, 오늘 13절, 14절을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 하나 나와요. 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꿀이 사람의 인체에 참 좋다라는 거 아시죠? 저도 제 방에서 어떤 분이 섬겨주신 그 꿀을 가끔 이렇게 한 숟가락씩 먹을 때가 있어요. 이 약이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먹게 되는데, 자, 13절, 14절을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게 꿀 선전하는 것 같아요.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꿀 선전하는 게 아니라 14절 때문에 나온 거예요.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왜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꿀로 이렇게 비유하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면서 아, 이 꿀이 이렇게 사람 몸에 좋은 거야 알게 됐어요. 자, 여러분, 왜 하나님이 꿀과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연결해서 말씀을 하셨냐면, 자, 첫 번째로 꿀의 특징이 뭐죠? 달잖아요. 그러니까 설탕보다도 훨씬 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그 꿀처럼 달게 경험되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어디에 나오냐면, 자, 시편 119편 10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나요? 또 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왜 이렇게 달지? 와, 꿀송이보다도 더 다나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내 입에 꿀보다 더 단 말씀이라고 정해본 거예요. 자, 두 번째로 꿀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 꿀은요 그냥 자연에서 채취한 완전 식품이에요. 꿀은 가공하지 않아요. 만약에 가공했다 그러면 그 꿀이 변질된 거겠죠.
오히려 가공하면 원래 그 맛과 효능이 떨어진대요. 근데 하나님 말씀도 그래요. 하나님 말씀은요, 완전해요. 하나님 말씀에는 더할 필요도 감할 필요도 없어요. 오히려 그러면 진리를 훼손하게 되는 거죠. 그런 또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요, 꿀은요, 앞에 언급했던 것처럼 굉장히 그 벌 속에 있는 이 뭐라 그러죠? 전화 효소, 소화를 잘 시키는 효소. 그러니까 포도당과 같은 게 단당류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특징이냐면 꿀이요, 인체에 흡수력이 되게 좋대요. 여러분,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누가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나 읽고 흡수할 수 있는 말씀, 하나님 말씀은 우리 몸에, 영혼에 그냥 빨려 들어오는 말씀의 효능이 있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요, 꿀은요, 어떤 때 입맛이 없고 내가 밥을 못 먹어도 꿀 한 숟가락만 먹어도 내 몸에 필요한 힘과 에너지를 공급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영이 피곤할 때 새 힘을 주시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말라기에서 본 것처럼 치료의 광선을 발하실 수 있는 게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 경험하시잖아요. 힘이 나요. 내가 이 말씀대로 살면 내 영이 살아나거든요. 그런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꿀은요, 이거 비타민 또 미네랄, 효소 등이 있어서 제가 꿀 선전하는 사람 아니에요. 우리의 몸의 면역력을 키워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혈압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은 놀라운 효능을 갖고 있는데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 영적으로 우리에게 죄와 싸울 수 있는 이 내적인 힘을 주잖아요. 예수님이 마귀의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치신 것처럼 말씀이 늘 내 안에 있는 사람은요, 강건해요. 너무너무 놀라워요. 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 시간을 통하여 설교 말씀을 듣는 분들은요, 이 내적인 강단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병들어 있는 내 영혼이 치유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꿀에 비유하신 거구나. 그래서 오늘 꿀을 먹으라, 송이꿀을 가지라. 근데 그런 말씀, 그 완벽한 지혜를 가진 사람의 결과를요, 14절 후반부만 다시 한번 볼게요. 14절의 후반부에 보니까 이것을 얻으면, 지혜를 얻으면 정녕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저는 이 말씀이 그대로 저와 여러분에게 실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지혜를 얻으면 그 사람이 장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꿀이 우리 몸에 귀한 음식이라는 거 지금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제 아무리 우리 몸에 아주 귀한 건강식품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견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완전하신 생명 그 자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정말 경외함으로 읽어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 통독을 할 때 여러분, 우리가 요즘은 그런 오디오 성경 또는 입체적인 성경 해가지고 우리가 그 말씀을 귀로도 듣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을 우리가 정말 경외함으로 이렇게 주무시면서 들으셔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래도 내 귀에, 영혼의 귀에 들릴 수 있겠지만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정말 경외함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일 좋은 거는 내 입으로 말씀을 직접 읽는 것이 제일 좋다고 그래요. 눈과 귀와 입이 함께 가니까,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요즘 그런 어떤 어플리케이션의 도움을 받아도 좋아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내가 경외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 땅에 제 아무리 귀하고 좋은 것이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의 육신도 살려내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궁극적인 양식이 됩니다. 모든 것을 치료하는 양약이 돼요. 그러니까 말씀보다 귀한 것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말씀 그 자체가 주님이시거든요. 주님이에요. 오늘 말씀은 주님 그분이 행하시는 모든 역사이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사모하고 가까이 하고, 그래야 내가 지혜가 나의 것이 되고 영혼의 힘을 얻어서 우리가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죠. 그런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이렇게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파수꾼의 사명과 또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절대로 외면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가 파수꾼의 사명도 감당하고 우리 주변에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있다면 우리가 그를 섬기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육신까지 살리는 최고의 보배라는 것, 최고의 양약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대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여.